망치형 우리 에키드나 클리어 며칠 보십니까?
저 오늘 안에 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12시간? 그래 한 15시간 안에?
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도 뒤지기 어려워가지고 한 2주 걸렸으면 좋겠네요.
<laughs> 나 조금 그 생각. 왜냐면 이거 한 이틀 끝나고 버리면 어? 끝났네? 이럴까봐.
할만해. 나 초심 찾아?
아니 선짱형 초심 찾는다고? 절대 안돼, 절대 안돼.
다시 한번 올라가.
선딱 안돼, 선딱 안돼.
선딱 안돼, 선딱 안돼.
야 조선박 뭉쳐?
야 조선박 한번 뭉쳐?
아 준비됐어, 준비됐어. 자 방파 주시고 만찬 그거 아이디 한 번만 더 알려주세요.
루치오 그 다음에 스펠링 S.
야 루치오야 루치오?
선짱형 먹었어요?
잠깐만 나 로딩 중.
아직 로딩 중이야?
선짱형 먹었어요?
형 휠체어 타고 오는 거 아니죠?
아 휠리스 휠리스 휠리스.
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
가자 가자 가자.
가보자고 가보자고 에키드나 가보자고.
오.
오 바로 나와 다르게.
가보자.
가보자고.
망령의 돌격.
오 이야. 에? 다르게 있다.
따가 따가 따가.
그거 비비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지속적으로 데미지가
피다로 피다로.
제 선 연결돼 있는 애. 중첩 올라가네.
아 사숙사 때리기. 얘 딜 들어감.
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거 뭐야?
일단 아제나 써볼게요.
연합군 스킬 go.
아 지속적으로 피해를 받는다고?
뭐야? 블리자드 뭐야?
쉴드를 깔아주는 거네.
블리자드는 뭐야 이거?
아
얘가 3칸 쓰고 한 칸 쓰네.
1100억이야?
어?
뭐야 뭐 나왔다.
오.
뭐야 이거? 뱀. 뭐야 이거?
이거 보는데? 오 뭐야?
키즈라 키즈라.
키즈라?
제가 뱀 중에 한 마리였구나.
오.
근데 색깔이 달라서 다른 애일 수도 있겠다.
처음 보는데.
낙인 생겼어요. 주문을 막지 못하면 사망한다.
야, 얘 5시 봐봐, 5시.
주문을 막아야 된다. 어.
야, 여기
뭐 무력 같은 거 있어.
무력.
무력화 일단 이거
암수 일단 던져놓을게.
뒤들어가면 웬만하면 될 거예요.
라르트, 오, 멋있다.
무력화 됐다, 무력화 됐다.
야.
연이랑 내가 있어 같은 파티가 아닌데.
그러니까 나 혼자 여기 있어.
서리명 왜 여기 있어? 뭐야?
근데 4명 들어가고 나서 길 막힌 거 아니야?
다른 킬 몸을 숨길 수 있도록 협조하라?
야, 이거 3시 무력, 3시 무력, 3시 무력. 그걸 어떻게 함? 무력 개빡센데?
연이야 지금 주시 몇 중이야?
나 3, 3.
무력화 됐다.
잠깐만 이거
사라졌어. 뭐야 이거?
우와.
오!
야, 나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
시간 정지! 아이씨! 아! <laughs> 뭐야 에이.
낙사했어. 와 선조형 벽 타는데 죠니니?
벽 탄다고?
어 우리 벽 탔어.
벽 타고 달리고 있네.
오! 파쿠로시야! 파쿠로시야 뭐야?
뭐야?
다 왔어, 다 왔어.
조조 조조 조조! 어디서! 그렇게 가!
물속카!
안 보이는데?
나와 선조장 나와.
뭐야?
어 잡아가?
이게 뭐고?
다르킬은 안 죽네.
멋있다. 그림도 멋있어. 야, 역시 에스더.
에스더들 멋있다.
아, 든든하다 이.
상급 때는 하고 갈래요? 골드 준비된 사람 있으면 하고 가도 되고.
골드야 뭐 충전하면 되니까.
10강까지 된다네요.
대성공! 대성공! 대대성공! 대대성공! 8단계 간다! 8단계 또 대대성공 또 8단계 8단계 야!
이거 경마장이야?
뭐야?
야, 뭐 경마장이야 뭐야?
아,
대성공 나이스. 테메르정 미쳤다. 테메르정 뭐야 이거?
아,
나이스 대성공 또 됐다.
개 좋아하네 우리 바로.
곱하기.
아, 바로 빨리 좀 하자.
나이스 대성공! 나이스 완료다 너. 아 갑자기 이거 나와도 22만원 썼네. 오! 저 뭐야?
프로지 아니야?
엥? 뭐 테일 들었나요? 여기서 나오네.
바스락소리 뭔데? 인양아.
나 아니에요. 나 아니에요.
조이냥 와, 조이냥 그만 먹어라.
나 아니야. 로마러인 것 같은데?
또 있잖아.
이야.
우와.
동사.
카제로스 레이드.
노래 소리.
던전이 꽉 차네. 신경 많이 썼다.
이건 뭐야? 거울 클릭이 되는데? 어? 여기 칭호 찡콩 찡콩.
녹슨 어떻게 빼냐?
칭호 맞출까? <laughs> 찜콩 귀엽네.
아, 다들 꺾이지 않는 마음 없어요?
그러면 시끄럽고 찜콩 가세요 찜콩.
아, 야 찜콩 해라. 뭐하냐.
아, 시끄럽다고? 미안.
가나요?
가보자고.
갑시다.
이야.
와, 뭐야? 엘가시아야?
설마 목욕
지금 목욕하고 있는 건가?
그러네. 저기 목욕탕이잖아.
어머 어머.
호호 씨!
Oh my god!
야, 이거 보면 안 되는데 이거.
야야야야야야야야.
여기 올 때마다 스킵 안 하고 왔다. 야.
큰일이네. 어머 어머.
오 예.
우와, 성인 게임 맞네.
어머나.
장난 아닌데.
저 뒷모습이.
뒷모습 근데
잘렸구나.
오!
이야! 이야!
이야!
이야!
와 와리가리 와.
와리가리 뭐야?
로마러 뭐야? 뭐 머슴이야?
이야!
아니 돌쇠인 줄 알았네.
오.
우와.
이야. 이야.
세상에.
옷 입어, 옷 입어야지.
어유야.
그렇지.
어이구.
이야.
세상에.
뭐야, 세일러문이야 뭐야?
에이.
우와, 나 예쁘다.
진짜 예쁘네.
와, 진짜
잡아야 되냐?
우와.
와, 진짜 예쁘다.
반갑구나.
여러분 미안합니다. 저는 그냥 에키드나 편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반가워요.
에키드나 욕망의 주인이란다.
이야.
어, 미쳤네.
싸워야 되나?
진짜 신경 쓰이라는데. 우와.
우와, 저렇게 타버려?
아.
뱀을 저렇게 타버리네.
여유로워.
뱀 타는 거 봐.
아, 요요만 거 보소.
와.
시작이야?
와, 이거
오.
와, 대박. 뭐야, 매혹의 속삭임 3중첩 되면 매혹에 지배당한대.
일단 11시 방향에 뭐 있음? 11시 방향에 게이지 있음 카멘처럼.
아, 욕망공단자 가입해버렸다.
나 지배당했어.
죽여 죽여 죽여! 배신자 죽여! 죽여버려 죽여버려!
물소 죽여 물소.
아씨 뭐야! 두루 누나가 둘이 한 번에 죽었다.
야, 혹시 이거 나중에 뭐 불 지른 거 에페르니아로 그 옷도 불타나?
에이, 뭔 말을 했 어떻게 했나 에키드나 옷 벗겨 먹으려고 말이야. 아유.
아, 완전 개변태네. 이러 죽겠네 아주. 에이.
그렇게 말 맞네.
이동 이동.
길이 있네.
길이 있는데 위로 가자, 위로.
좋아.
이동.
이렇게 일부러
아주 좋아.
아, 이걸 생각해서 장판 깔 때도 씨앗도 잘 뿌려야겠네.
어, 해야 되는 거야.
여기서부터 막혀 있어요.
와!
끝났다 끝났다 끝났다.
나이스!
있다 있다 있다.
나이스.
어, 거울 뭐야?
디버프 봐봐, 디버프 디버프.
이거 붙으면 안 돼, 붙으면 안 돼, 이거.
빛을 받아야 돼. 아, 거울 아무도 안 맞았어.
지금 저희 시작할 때 파란색 장판이 두 개 있거든요? 근데 에키드나가 그 파란색 장판 두 개 중 한 곳으로 가고 나머지 한 곳에 거울이 생겼단 말이에요?
자, 봐봐. 마루 말처럼 두 개가 있나봐. 거기서 나오는 빛을 우리가 몸으로 이어가지고 여기로 보내야 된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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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코리아 나 코리아.
야야, 이거 망했어 망했어.
다시. 리틀.
앉았다 가셈. 이당 첫 번째.
이렇게 되면은 안 되고.
아니 내 사이에 이거 이렇게 됐어.
없어.
길이 없어.
안 돼.
우리 일단 나가야 될 듯 여기.
권유라고 하긴 했어.
아, 아깝다.
아, 그래 그래.
지금 카멘고?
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
어, 좋은 생각.
A few moments later.
우리 늘 잡던 대로.
하던 대로 하던 대로.
늘 먹던 대로 뭐 이런 거에서 변수도 조금 있어도 되나요?
그러면 고이트로 가려고요?
뭔 변수를 하려고?
아, 뭐 일격을 뺏는다든지 뭐 이런 거.
뺏는다고 못 깨면은 깰 자격이 없는 거지.
그렇지. 그지 그지 변수 이런 거.
서림형 근데 찐따도 아니고 언제부터 그런 걸 하나하나 허락받았어요?
야, 마루 시원시원하다.
마루야, 다음엔 더 일찍 부를게. 미안.
야, 잘 어울린다. 박서림 너는 그게 맞아.
주연아, 넌 조용히 해라.
진짜 박서림.
핵찐따 죠니니.
왜 웃긴데?
마로의 한마디가 너무 웃겼어.
욕 먹는 거 좋아하는구나 저 형.
어, 진짜.
그러면 서림형 좋아하는 게 똥이랑 찐따랑 오줌이에요? <laughs> 야, 서림형 취향 독특하네.
아, 제발.
가야 돼.
아, 선짱 형이랑 같이 죽었네.
아씨 로마러. 요새 너 나 좋아하냐?
선짱이 좋아하긴 함. Nice go! 밥이나 먹겠어.
로마러 밥 뭐야? 몇 그릇이야 그거?
아 이거 계란 6개 밥 3공기.
어?
어?
국은 없나?
국을 먹으면 살쪄.
맞아.
근데 뭐든지 저렇게 먹으면 국물이 있고 뭐든지 저렇게 먹으면.
하긴 국물이 있다고 살이 찌는 게 아니라 저렇게 먹으면 살이 찌지. 와.
로마러가 한 입 계란을 뜰 때마다 전국에 있는 암탉들이 일제히 허공을 향해 울기 시작합니다.
계란 6개 흡입 중.
마러씨는 밥 먹는 식습관이 절대로 쩝쩝거리지 않습니다. 딱 입을 앙 다문 채로 정말 이제 고풍스럽게 귀족처럼 밥을 먹고 있죠. 지금 보시면은 왼쪽 새끼 손가락이 올라가 있죠. 저게 이제 중세 귀족들의 식사법입니다. 베르사유의
어쩐지 고풍스럽네요. 귀티가 너무 철철 넘치네 마러가.
이 쇠 그릇에 많은 밥을 담아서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마지막 순간입니다. 쇠 그릇에 빛이 나느냐 아니냐, 그걸 통해서 이제 이 사람이 미식가냐 아니면 그냥 미식가 코스프레하는 그냥 뚱땡이냐, 이거를 구분할 수가 있죠.
과연 마로는 빈 그릇의 소리가 나는데요?
아, 빛나요. 이거 모라 유적지에서 볼 수 있어요. 이거 빛을 반사할 수가 있어요.
만점 만점.
정말 로마러 씨
예술이네요.
따봉.
깔끔하네요.
아 배불러.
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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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
하투 하투 하투.
야, 더러워 죽겠네.
다시 걸렸어, 다시 걸렸어.
뭐야 이거 다른 거다. 아까 그거.
이거 2 1파티부터 카운트하자. 1파티.
오케이.
1파티.
해봐 해봐.
언제?
됐어.
됐네.
내가 했어.
됐네 됐네.
맨 왼쪽 끝이야.
쳤어 쳤어 쳤어.
맨 왼쪽 끝이라고.
잘못 쳤어.
잘못
아, 아니.
심프로 버틸만 한데?
살고 싶어.
12, 7이거든?
아, 나이스 브리핑. 자,
그 이런 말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71보단 72에 가깝습니다.
너 T야?
말해 눈치 좀 챙겨라 야. 평소에 숫자 계산도 못하는 놈이 저렇구나 확실하게.
아 너무 좋았다.
편안하니?
아 너무 좋은데.
야 이거는
너무
좋은데.
지워졌어 그리고.
좋았어. 아유 반격 반격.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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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들어와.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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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 나가는 거 아니야.
호들갑 떨지 마.
미안하다.
호들갑. 차분하게 합시다. 아니
거기 말고 여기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.
두 번째잖아.
내가 쳤어 내가 쳤어 내가 쳤어.
됐어 됐어.
딜해 딜해 딜해.
딜하면서 풀어줘 딜하면서 풀어줘.
10이랑 3 쪽으로 가세요. 나 12에 깔게 내가.
이거 12 5인데? 5야 5.
대충 말아야. 형들 말하면 그냥 어 하면 아 해.
아 진짜 적당히 해야 되는데 말이야.
젊은 애가 말이야.
불만 있으면 욕을 해 그냥 말아.
그래.
참고하겠습니다.
12 5 12 5. 마로야 한마디 하자. 이건 진짜 못합니다 마로야.
아씨 한마디 하겠습니다. 늙은 게 벼슬이냐? 늙은 게 벼슬이야.
아 괜찮아 괜찮아.
와 이런 거는 좀 그만 죽으면 안 될까요? 이거 씨 우리가 몇 시간째 하고 있는데 벌써 씨 해가 중천에 떴구만 벌써.
미안하다.
서리명은 그냥 아무것도 안 생각하지 마세요. 딜하지 마. 살기만 해, 살기만 해.
알았어 알았어. 미안하다.
일단 5구.
다섯 줄만 더.
더 깎아야 돼.
오케이.
7초 7초.
어 바닥 바닥.
주변 이쁘게 깔아봐.
3, 9지?
아 이게 나오면은 광폭.
아 야 이거 광폭이야.
아, 광폭이다.
아, 왜 안 가? 140줄인데.
견제 한 줄만 더.
깎아다.
어?
3호야. 3 3 9 3 9 3 9 3 9.
이거 이어지냐?
아, 나 안 들어가고 있어.
아니 사람이 너무 없는데 근데 이거? 안돼! 나 좀 140줄 좀 가게 해줘. 에이씨 140줄면 가야지. 씨.
아 잘했어 잘했어. 그러긴 하네. 저기 추가 시야. 추가 시야 조심하긴 해야겠다.
방송 괜찮아요 지금 나?
망치형 방송이 터졌나 본데?
뭐야 조인양도 튕겼나? 디도 쓴 거 같은데? 방송 꺼도 계속 건다고.
저도 약간 지금 계속 옴닉으로 들리거든요 목소리가?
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.
와씨 완전 블리츠 크랭크다.
<laughs> 중단하고 일단 방법 알아보고.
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. 아 고생했어요.
오케이, 일단
카톡으로 이야기해요.
내일 보자.
아 오늘 어찌 보면 약간 try 첫날인데 좀 아쉽긴 하네.